송년이 찾아오기 전에 음, 나 혼자 자축하는데 음, 배워. 못내 아쉬운 이내원심 간세월 몽이냐 불러도 불러봐도 입에 인심이니라. 그래요? 네. 잘 배워. 본인이 죽어서 빵 타도 먹고 생이 매고 지쳐주고. 그래서 내가 타국 같은 내 본고향 아무 일 없으라고 바로 내가 놀았던 자리 가서 베풀었어. 그리고 군산에서 이상이 없기를 먼 길을 쫓았는데 왜 속여먹냐 이거요. 왜? 예. 옛날에는 지금은 돈이 많은 돈이 많은 게 장항도 넘어다니지만 돈 없는 사람은 장항도 못 넘어가. 그래서 나는 바보가 아니라 내 기술로 장항도, 장항도 넘어다니는데 출근 전에 빗나가지 마. 사람은 내 기능이 있으면 다 해요. 하고 나는 내가 장애, 장애가 됐을 때 의사가 이 국가고시처럼 음, 교통사고 내서 인슐린이 걸리기 전에 그냥 팔다리 잘린 것처럼 정말 심각한 수술했던 게 자격증에다가 장애를 줬으면 내가 차라리 덜 웃어. 근데 반 미친년 같아. 나 안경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지만 반 미친년 같아. 대수술 양다리 잃고 대수술 받고 소견받았을 때 이미 의사, 의사 본인이 그리고 수술은 했어도 과격한 활동을 하지 마세요. 그리고 소견이 근데 그 소견이 다 뺏겼어. 다 뺏겨. 교통사고 나서 양다리 잡고 일어나도 활동을 할까 말까 못할 만큼 뇌에다가 얼마나 주입된 약을 많이 먹었나 모르는데 그래도 사내랍시고 옆에서 도와주는 이 없이 치료도 받다가 지금도 봐. 그때도 생보를 받았나 안 받았나 몰랐는데 나도 그때부터 내 뇌에서 자꾸 죽지. 가령 엄마가 아빠가 끔찍하게 집을 전세로 얻어주는지 그것만 계속 파묻혀봐. 아, 집을 전세로 얻어주는지. 나는 진짜 끝. 엄마 아빠가 기껏 지금처럼 애 타고 다니는 돈을 내 앞에다 못 놓고 계좌번호를 감췄는데 군산시에서 맨날 속여먹어. 그래서 그러면 죽어도 되는갑다. 내가 최종 사람은 불륜도 불륜이지만 심각하면 그냥 차라리 죽, 주문전화도 아니고 자는 것도 아니고 그냥 저승길이. 근데 너도 의사가 수술을 해놓고 철마리, 처, 천마디가 꼭 말리타이, 말리타인데 일어나서 걸을랑가도 모르고 뒤 마무리가 꼭 그 지랄이요. 잘 살랑가도 모르고 그래 봐. 희망도 없고 소견이. 그러면 대체적으로 넌 나보고 죽으라고 하는 거요. 살아서 씨발 거 새 생명이랍시고 돌아다니라는 거요.
근데 그래도 양심 좀 가져. 응? 양심. 나같이 어린 것이, 응? 뭔 인터넷에다가 내 다리 좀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그러고 내가 그 뭐냐 글 올리대? 근데 너는 나는 나는 중환자실은 알아. 중환자실은 아는데 중환자실 대수술 들어가갖고 나는 엄마 찾을 나이요. 예. 너무나 일찌감치 우리 엄마 품에서 떨어졌고, 우리 엄마 우리 아빠가 나를 키워야 하는데 우리 엄마는 소생이 나를 마흔 살이고 우리 아빠는 마흔두 살이고 나를 낳았어. 초등학교 다니다 본 게 엄마 아빠가 예순 살이요. 그 나는 맨 지금도 우리, 우리 엄마가 개를 개를 사정해서 나를 낳는가? 나 우리 엄마 살아있을 때 실제했어. 술만 먹었다면 괴로워서. 엄마 너는 대체적으로 나를 어디서 낳았어? 나를 낳았어? 아니면 요즘 흔한 말로 나를 데리고 왔어, 고아원에서. 우리 엄마가 오죽하면 돌아가시면서 그래요. 막 엉엉 울는. 내가 낳았어. 내 밑에서 낳았어. 그래요. 낳는디. 근데 마지막 소리가 뭐냐. 낳는디 네가 일찍 일찍 나왔어. 네 년들은 십이 개월 되면 정상적으로 키도 크다면서. 나는 우리 엄마가 뱃속에서 칠 개월 채웠대 이년아. 칠 개월이면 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오 개월을 빨리 네 애미 뱃속에서 톡 튀어나왔어. 우리 엄마 뱃속에서 오 개월을 빨리 태어났어. 그러면 지금처럼 네가 나를 불우한 이웃으로 보여요. 말씀 없이 조심하면서 살아야 해요. 응? 넉반이년아. 니네 엄마가 너를 건강하게 잘 살아서 이웃간에 말, 말 돌리지 마. 폐경인 게. 십이 개월이면 내가 아는 딱 네 애미들 무슨 우울증 오지 마. 나도 임신은 모르는데 니들, 니들 간에 임신이라는 건 사람이 태어난 날짜요. 근데 그날까지 몸속에다 갖고 있어야지 걔 좆빨았다고. 어메 씨발. 내가 내 몸에서 애기 떨어져갖고 내가 푹 떨어졌죠. 이 좆같은 년아 칠 개월 만에 애 낳은 엄마가 어디가 있어. 그리고 내가 또 물어봐. 네가 엄마 네가 나를 낳았어. 주워와서. 난 실제로 이 성인이 돼갖고 괴로울 때마다 그래요. 대체적으로 내 앞에 돈 좀 줘봐. 응? 엄마요 아빠요 대체 짐승이요. 나를 무엇이라고. 응? 내가 돈 쓴 것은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돈 썼어. 님이 보직하시네요. 학교 다니느라고. 근데 고등학교는 이 미친이라 가시느라 혼자서 돈 벌어서 다녔어. 그래서 내가 지금 또요 우리 아빠한테. 대체 아빠요 할아버지요.
너도, 응? 현금을 아는 날로부터 주기 싫잖니? 응? 이 넋빠진 년아. 나보고 뭘 가리키냐, 이 개 같은 년아. 응? 뭘 가리켜? 넋빠진 미친. 오지가면 죽은 귀신이가 옆에 있는 넋빠진 년이. 그래요. 나도 봤는데 엄마가 밥 먹다가 아 벌리고 자기 본인이 배 불러야 줘. 그럼 다 떠나지, 넋빠진 년아. 이 씨발년아. 엄마가 무슨 그런 엄마가 있다냐, 이 개년아. 응? 엄마가 세상에 자기 본인 배가 배가 배불러야 나를 밥을 줘. 미친. 그리고 그게 할 짓이냐? 응? 이웃에 가서 난소암이 뭐가지 네가 절개해 오고 다니면 되는구만. 응? 난소암 환자를 절개하면 돼. 절개 아냐? 응? 너하고 안 만나는 거. 야, 이 미친년아. 사, 세상 태어나 뜻말 줄임말이 뭐가지. 나한테는 개 씹었다고 내가 니네 집 무슨 멍청한 문둥이병 걸린 개년이가지 뜻 다 알려주고 개스름 다 알려주고 밥 얻어먹냐? 응? 그렇게 하려면 차라리 네 대걸박이 멀쩡한 거, 네 대걸발이 멍청한 게 차라리 죄져. 내 곁에서 떨어져. 예? 뭐 나한테 뜻 배우고 해결 배우고 다 배워, 이 미친년아. 우리 집에 내가 우리 엄마 뱃속에서 오 개월에 오 개월 채우지도 않고 일곱 달에 폭 튀어나왔어. 네가 나만큼 알아? 에? 본 말을 줘, 말을. 응? 말이 주고받는 것인데 이 미친년아. 내가 얼마나 넉바지까지 내 엄마 생부까지 싹 까먹고 도와준 개 같은 놈의 집구석에다가 대고 내가 왜 장애냐고 이 미친년아. 어? 미친년. 진짜 미친년. 호래들년. 야, 이 개 같은 년아. 내 엄마 아빠 다 잡아먹고 나 보는 데서 니 년이 뭐 시간 돈 벌어 돈. 말리타양이지만 이 개 넉반년. 이서병에서 만난 그날로부터 이 씨발년 네 주변에 양심 없는 개자식이 네 조, 네 보지 박으러 가는 조 여관에서 취재했지만 이 개 같은 년아 한 번만 더 나를 네 년이 살인시켜놓고 좆박으면서 이 개 양심 없는 개 같은 년아 다시 한번 업으로 네 나이로 가갖고 나를 십으로 꺾었다가는 네 씨발년아 가시네 집구석 장사 다 끝났어. 알아? 장사 이 개 같은 년아. 개 화보에 이 넉빠진 년아. 알아? 씨앙 갈보 같은.